크레온 홈트레이딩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고객 ID, ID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요청된 인증서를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부재 확인 창이 나오면 사인코리아 재발급 버튼을 클릭하고 인증서 재발급 화면 상단 재발급 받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ARS 인증 화면에서 ARS 인증받을 전화번호를 선택한 후 인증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받을 전화번호로 걸려오는 ARS를 통해 인증번호를 전화기 버튼의 번호를 눌러 인증합니다. 0994 화면과 0993 화면을 통해 단말기 지정 서비스를 신청한 경우 추가 인증 과정은 생략됩니다. OTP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는 경우 OTP 번호 입력 영역에서 OTP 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안카드를 이용하는 경우 입력할 번호를 확인한 후 가지고 있는 보안카드에서 해당 번호를 찾아 앞 두 자리, 뒤 두 자리를 각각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OTP나 보안카드를 발급받지 않는 고객의 경우 연계은행과 연계계좌 번호를 입력합니다. 사용자 인증 화면에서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용약관 화면 하단 가입자 이용약관에 동의합니다에 클릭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저장 매체 선택창에서 원하는 저장 매체를 클릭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 입력창에서 신규 인증서 비밀번호란과 인증서 비밀번호란에 이용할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모두 동일하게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자, 특수문자를 반드시 포함하여 10자 이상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문자는 대소문자를 구분하므로 입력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인코리아 시스템과의 연결 메시지가 표시된 후 인증서 발급이 완료되었다는 창이 나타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공인인증서 재발급이 완료됩니다. 인증서 백업 화면 창이 나오면 USB로 백업할 예정이라면 지금 백업하기, 백업하지 않을 예정이라면 다음에 백업하기를 클릭합니다. 인증서 선택창이 나오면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인증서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크레온 프로그램으로 접속이 완료됩니다.